안녕하세요. 4학년 농구 지도 자료를 요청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제가 영상으로 좀 남기고자 하고 이렇게 영상을 올립니다. 먼저 농구 지도의 순서는 제가 다년간 해보니까 농구 가장 기본은 슛, 드리블, 패스거든요. 근데 친구들이 가장 재밌어하는 게 바로 여기 있는 이 슛입니다. 슛. 여기 있는 슛을 가장 좋아하고요. 그 다음에 드리블, 그 다음에 패스는 뭐 거의 친구들이 이렇게 잘 연습 안 하고 4학년 때 패스까지, 요새 코로나 때문에 패스를 가르치기가 좀 어려웠었거든요. 지금은 코로나도 풀렸으니까 패스까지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수비는 뭐 거의 안 하고 있다고 <laughs> 봐도 무방하죠. 어쨌든 이런 순서, 우리 친구들은 가장 슛에 관심이 많다는 걸 알려주시고 제일 먼저 슛부터 가르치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러면 손가락, 근데 농구하다 제일 걱정되는 게 이게 손가락 부상이거든요. 그래서 손가락 부상 예방을 위한 주의사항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을 잡을 때는 손가락이, 여기 보시면 손가락이 수직으로 닿지 않도록, 이런 식으로 수직으로 닿지 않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반드시 공을 받거나 뭐 다른 공을 가져간다, 가로챈다든가 할 때는 손가락이 이렇게 들어와서 가로채기 하는 게 아니라 손 전체로 이렇게 해서 가져갈 수 있도록. 그래서 공을 잡을 때도 무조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양옆이나 위아래로 잡을 수 있도록 지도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처음에 시작하실 때 이렇게 양옆으로 이렇게 잡는 것부터 약간 지도를 이렇게 해주시면 애들이 부상이 훨씬 적습니다. 그 다음에 그 슛하고 공이 내가 안 들어오는 공을 잡으려고 친구들이 떨어지는 공을 잡으려고 공이 저기 있나 이렇게 가다가 많이 잡히거든요. 공이 떨어지고 있을 때 이거를 떨어지는 공을 이렇게 옆으로 채서 가져갈 수 있도록 이렇게 지도를 해 주십시오. 이렇게 하면은 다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가져올 수 있도록 이렇게 해서 무조건 공은 옆으로, 옆이나 위아래로 이렇게 가져와서 공을 가져갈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 그래야 손가락이 안 다칩니다. 내려오는 공은 절대 내려오는 공을 내가 잡겠다고 손 위로 뻗지 않고 내려오고 있는 공을 옆에서 가져갈 수 있도록, 그래서 이렇게 이 연습을 조금 시켜주시면 손가락을 훨씬 덜 다치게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공은 방금 보여드린 것처럼 손가락에는 손 전체로 컨트롤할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 슛의 지도입니다. 슛의 지도. 슛의 지도는 잠깐만요. 배에서 양손으로 잡고, 지금 이제 4학년 맨 처음 공을 가지고 있는 친구들이기 때문에 이게 공이 크고 무거워서 좀 힘들 거예요. 그래서 배에서 이렇게 배에서 잡고 있죠. 배에서 양손으로 잡고, 일단은 양손으로 잡고 배에서 시작해서 턱에서 던진다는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던져야 됩니다.
자, 옆에서 보면 자, 배에서 잡고 위로, 그렇죠. 이렇게 배에서 시작해서 턱에서 위로 던진다는 느낌으로. 그 다음에 공의 회전은 이렇게 역회전이 들어가게 이런 식으로. 근데 이게 조금 어려울 거예요. 역회전 넣는 게 조금 어려워요. 그래서 그냥 일단은 배에서 시작해서 턱에서 던지는 것만까지만 이렇게 아래에서 앉았다가 일어서면서 위로 이렇게 던지는 느낌으로 지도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앉았다가 일어나면서 배에서 턱으로 이렇게 지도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슛 관련 게임 이제 사용하실 수 있는, 활용하실 수 있는 슛 관련 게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two bound 농구입니다. Two bound 농구. 먼저 시작점을 정해야겠죠. 지금 이 친구들은 6학년 친구들이기 때문에 실제 자유투 거리에 시작을 하는데, 좀 이 4학년 정도 되면 이 골대 아래에서 한 발자국이나 두 발자국 정도 맨 처음에 그 연습할 때는 이 정도가 됩니다. 애들이 힘이 천차만별이에요. 어떤 친구들은 여기서 림도 못 맞히는 친구들이 있고, 어떤 친구들은 4학년인데도 뭐 자유투에서 바로 던진 친구들도 있어요. 그래서 그 친구들 상황에 맞게 이렇게 한 발자국 또는 두 발자국 떨어져서 여기서 골대를 던질 수 있도록 하시고요. 골대를 볼 때 여기 림을 보면 무조건 림에 맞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림 윗부분을 겨냥해서 공이 요렇게 들어갈 수 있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공이 슛 던질 때 요렇게 들어갈 수 있게 만드셔야 됩니다. 이렇게 던지는 게 아니라 공이 위로 갔다가 내려오면서 이렇게 던질 수 있게 지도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게임형 농구는 이제 two bound 농구가 있겠습니다. 하나, 림에 맞았죠? 방금 림에 맞고, 자, 한 번 하고 그 다음에 두 번 튕기는, 두 번째 튕기는 자리에서 슛을 던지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자, 뭐 실력에 따라서 뭐 one bound로 하셔도 되고 또는 뭐 three bound로 바꾸셔도 되는데, 제가 봤을 때는 two bound가 제일 무난하고요. 슛을 성공시키면 다시 최초 시작 지점, 정했던 시작 지점으로 가서 던지면 되겠습니다. 방금 이 친구가 림하고 백보드 아예 못 맞췄죠? 이럴 경우에도 다시 시작점으로 갑니다. 이걸 에어 볼이라고 하는데 에어 볼 나올 때는 시작점으로 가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주사위 슈팅 게임이 되겠습니다. 자, 무작위로 숫자 one marker를 배치를 합니다. 이게 one marker가 여기저기 써져 있죠. 그 다음에 주사위를 이제 하나 준비하셔가지고 주사위를 던집니다.
주사위를 던져가지고 나온 숫자 이 번호에서 그냥 슛을 던지면 돼요. 1번 나왔죠? 그럼 1번에서 이렇게 슛을 던져가지고 성공시키면 정해진 득점 뭐 5점이면 5점, 3점이면 3점을 먼저 넣는 친구가 이기는 거죠. 자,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이런 거는 반별로 반 전체가 해도 상관이 없는 무리가 없는 그런 게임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부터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디 갔지? 자, 릴레이 자유투. 릴레이 자유투는 먼저 자유투 시작점을 정해야 됩니다. 아까 4학년 정도면 림이 여기 있으니까 한 걸음, 두 걸음, 한 걸음이나 두 걸음 정도, 어른 걸음으로 큰 걸음 한 걸음 정도에서 이 정도 위치에서 슛을 던지면 된대요. 먼저 자유투 위치 정하고 시작점이죠. 그다음에 번갈아 가면서 목표 점수를 넣으면 됩니다. 안 들어갔어요. 그러면 그 뒤에 친구가 다시 이렇게 넣는 겁니다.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넣으면 되겠습니다. 이럴 때 한 공 5개 정도 있으면 이제 반 전체가 다 돌아가면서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하고 뒤에 있는 친구 낮추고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이거를 이제 지점을 좀 다르게 해서 방금 이 자유투 지점을 5개로 이렇게 옮깁니다. 그러면 여기 있는 이 올림픽 게임이 됩니다. 올림픽, 우리 올림픽 5성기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그려져 있죠. 그래서 이 5개처럼 다섯 지점에서 슈팅을 하는 건데요. Side elbow, top elbow, side 되겠습니다. 이게 좀 말이 어렵죠. 이따가 위치를 설명을 해드릴 텐데요. 위치는 이렇게 됩니다. 농구 골대가 이렇게 있으면 자유투 라인이 있고 골대가 여기 있겠죠. 사이드고 여기 자유투 라인에 이게 팔꿈치를 꺾여 있기 때문에 여기 엘보라고 합니다. 엘보. 그다음에 이게 top, elbow, side 이렇게 5개 지점에서 서로 번갈아가면서 슛을 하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4학년 수준이기 때문에 거리를 좀 당겨서 짧게 하셔도 됩니다. 자, 여기 슛을 이렇게 던지죠. 던지고 나서 두 번째 뒤에서 기다리고 있는 친구가 또 슛을 던집니다. 슛을 기다리고 있는 친구 던지고 안 들어갔어요. 그러면 그 다음 친구가 다시 또 이렇게 슛을 던집니다. 슛을 넣으면 여기가 첫 번째 지점이잖아요. 두 번째 지점으로 옮겨서 두 번째 옮겨서 이 친구가 넣었던 친구가 한 번 더 기회를 갖습니다. 한 번 더 기회를 갖습니다.
한 번 더 기회를 가져서 이렇게 슛을 던지고요. 이 반 전체가 할 때는 이 뒤로 하나, 둘, 셋, 뭐 4명이나 5명 정도 세우고 각 지점마다 여기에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5명 정도 세워서 세워가지고 각 지점마다 한 번씩 이렇게 각 지점에서 여기서 먼저 슛 쏘고 두 번째 슛 쏘고 세 번째 슛 쏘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돌아가면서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한 바퀴 먼저 도는 친구가 뭐 이기는 걸로 할 수도 있고요. 이렇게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이때 이 위치는, 이 지점은 수준에 맞게, 4학년 수준에 맞게 좀 당겨서 이 정도로 당겨서 하시는 게 좋습니다. 안 그러면 게임이 안 끝나지 않아요. 림도 안 맞아요. 이렇게 해도 되겠습니다. 실제로 5명 돌아가면 해봤는데 크게 무리는 없는데 이 순서를 정확하게 야, 여기서 한번 던졌으니까 두 번째 여기서 네가 던져, 이런 식으로 순번을 정해 주셔야 되고 공 슛 던지고 나서 얘가 공을 가지고 가고 있는데 슛을 던지지 않도록 해주세요. 안 그러면 막 머리 맞고 손가락 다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슛 쏜 친구가 공을 다시 갖고 와서 뒤 친구한테 전달해 줄 때까지 슛을 쏘지 않도록 이렇게 안전에 유의해서 할 수 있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넣으면 이 친구가 다시 또, 자, 위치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사이드, 그 다음에 얘가 엘보입니다. 엘보. 그 다음에 이게 top이고요. 그 다음에 이게 엘보 지역, 그 다음에 사이드 2인데 이 거리는 4학년 정도면 이 정도로 당겨가지고 좀 많이 당겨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아까 릴레이 자유투는 보여드렸고, 3카운트 슈팅인데요. 요건 드리블 3번 치고 그 다음에 슛 쏘는 거예요. 하나, 둘, 셋 하고 점프하고 슛, 이렇게 슛 던지는 거예요. 자, 다시 하나, 둘, 셋 점프 슛 하고 이렇게 던지는 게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좀 도구가 있으면 좋은데요. 제가 이렇게 리바운더로 활용해서 슛 챌린지를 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rebounder, 이게 던지면 튀어나, 이게 축구볼 검색하면 나오거든요. 축구볼 rebounder 한 10만원에서 한 15만원 사이에 하더라고요. 저는 이건 13만원짜리인데 하고 잡고 바로 이렇게 슛을 던지면 됩니다. 이게 생각보다 반동이 세가지고 오면 이렇게 놓치는 경우도 있고요. 받고 바로 이렇게 슛 던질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생각보다 세요. 이거를 여기 뒤에다 붙여놓으면 이제 패스 연습도 할 수 있습니다.
잡고 올라오고 바로 슛, 바로 던질 수 있도록 뭐 이렇게 이 리바운더가 있으면 요거 얘 친구들 엄청 좋아하거든요. 반동해서 받는 게. 그래서 요 축구볼 있으면 1시간 금방 뚝딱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오늘은 일단 슛까지만 말씀드리고 다음번에 드리블과 패스에 대해서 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만 할게요.